어, 이번 태양절에 북한이 뭐 신형 아이씨비엠을 선보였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과연 북한은 아이씨비엠이 있나? 그게 제대로 실전에 배치할 수 있, 있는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얘기를 아무도 안 해주고 있어서 찌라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추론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긴급 질문.
네.
아이씨비엠을 정확하게 말해보세요. 뭐의 약자입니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을 말하는 겁니다.
오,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네.
예.
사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종 병기죠. 내가 여기 앉아 있으면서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지구 전체 어디든 공격할 수 있는 무기고, 뭐 전 세계적으로 아이씨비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다섯 개가 넘지 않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걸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나라는 네 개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북한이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굉장한데?
굉장한 건데, 이게 사실이면 굉장한 건데, 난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정확히 북한이 미사일이 몇 개가 있냐? 약 이천오백 개에서 삼천 개 정도의 미사일이 있을 걸로 보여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어, 미사일을 생산을 하고 있죠. 북한의 미사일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예, 미군이 우리나라에 미사일을 들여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근데 기술이 없기 때문에, 예, 직접 개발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미, 일, 아니죠. 북한의 미사일 개발 기술을 전해준 나라가 이집트입니다. 이게 이제, 예, 칠십일 년 그 중동 전쟁이 있을 때 거기에 미국이 조종사들을 파견을 해주고 그 대가로, 어, 소련제, 당시 소련제 미사일들을 설계도와 함께 물건을 얻어다가 재설계한 거죠. 그러니까 샘플을 놓고 재설계하면서 미사일을 만들기 시작했던 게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미사일을 개발하는 나라들은요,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이거를 따로따로 개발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한 정도의 목표의 미사일을 만들어 갖고 그 미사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해서 올인을 하죠. 이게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천 킬로미터 좌우의 중거리 미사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장거리 미사일 정도를 개발하는 수준인데, 에, 북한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선에서부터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삼천 킬로미터, 그리고 만 오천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는 미사일들을 세트별로 풀세트로 구비를 했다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된 거냐면 북한의 미사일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우리 남한도 대한민국도 있지만 일본, 그 다음에 하와이, 그리고 미국 본토까지 다 공략할 수 있다라는 방식으로 외교적 카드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미사일 개발을 하는 겁니다. 중략하고 북한이 소유하고 있는 미사일들 중에 사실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는 스커드 미사일을 개량한 화성 미사일이라고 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스커드 미사일 원형으로 갖고 있는 게 한 천 발.
그 다음에 오백 킬로미터 내외의 그 개량형, 약간 사거리를 오백 킬로미터 개량한 것들이 한 삼백 발 정도 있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케이엔 투라고 불리는 그 단거리형 미사일은 한 백 발 정도가 있는데 이건 만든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우리 연안에서 북한이 가끔 미사일을 쏠 때마다 이 케이엔, 케이엔 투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들을 한 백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들을 갖고 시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중장거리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그닥 그 북한이 자주 쏘지를 않아요. 왜 그러냐면 북한이 미사일을 쏠 때 이게 확실하게 에, 발사가 될 가능성이 있는 미사일, 그러니까 성공적인 발사를 할 수 있는 미사일들은 평양 인근이나 내륙에서 쏩니다. 근데 뭔가를 실험 중인 미사일이거나 아, 요게 날아갈지 아닐지 좀, 어, 좀 수상한데 그럼 이거는 해변에서 발사를 해요. 이게 아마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아마 이게 자구책인 것 같아, 얘네들 자구책. 그래서 해안에서 발사된 미사일들이, 어, 뭐 날아가다 실패를 했다, 폭발을 했다, 이제는 발사가, 발사가 불발이 났다 그런 거는 요거는 전략적 무기가 아니라 실험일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한 번만 빼고 여덟 번의 미사일 가운데 일곱 번이 해안에서 발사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확실하게 미사일 기술을 축적을 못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것만 하더라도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나갈 수 있는 스커드 미사일 개량형과 스커드 미사일들 토탈 한 천오백 발은 이게 남한 전체를, 대한민국 전체를 사거리 안에 두고 있으면서 사실상 막을 방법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가장 위협적인 거는 뭐 중거리 미사일이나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이 아니라 이런 단거리 미사일들, 스커드를 개량해 놓은 이 미사일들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미사일 대부분이 이동 발사체, 그러니까 트럭 같은 데 실려 있거나 동굴 같은 데 이렇게 그 안배가 돼 있기 때문에 발사하기 직전에 노출이 되지 이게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지금 이쪽을 노리고 있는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남북 간에 혹시라도 뭐 전면전이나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이 미사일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는, 어, 전략적인 어떤 그 준비가 필요한 부분인 거죠. 음. 오늘 주제로 말씀드릴, 어, 북한의 이제 중거리 미사일들은, 어, 노동 미사일이라고 불리는 약 천오백 킬로미터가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이 있고요. 요게 이제 한 이백오십 발 있다고 하고, 요게 이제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미사일 중에 하나입니다. 딱 일본 전체가 사정거리에 들어오는 미사일이거든요. 그 다음으로 있는 게 무수단 미사일이라 그래갖고 이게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날아가는, 어, 이른바 그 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거리 미사일인데, 요거는 백 발 이상 가지고 있다고는 하는데 실제 발사된 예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발사가 되는 미사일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왜 이게 발사가 안 됐냐면 이 무수단 미사일은 원형이 이 잠수함에서, 러시아 잠수함에서 발사하기 위한 미사일들이었어요. 개발된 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발사하기 위한 별도의 발사대를 따로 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육상 발사를 위해서는. 근데 그 부분의 기술이 잘 확인이 안 돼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된 거였고요. 최근에 북극성이라고 하는 그 미사일이 이 무수단 미사일, 즉 어, 그동안 북한이 자체적인 발사 장치를 개발해서 만든 미사일로 이게 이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미사일들은 사실상 러시아에서 그대로 도입을 해온 미사일이기 때문에 이게 전략적으로 삼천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갈 수 있다는 일종의 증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러시아제니까 순수한 북한제가 아니라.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한 것들을 미국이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인 거죠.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게 이 미사일이 발사돼서 삼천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런칭에 성공한 예는 아직까지도 없습니다. 그냥 보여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이게 만일 발사했는데 제대로 발사가 안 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어 일종의 괜히 자랑했다가 오히려 미국한테 무시를 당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미사일 발사는 앞으로도 거의 잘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있기는 확실하게 한 백 발 정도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문제는 장거리 미사일이에요. 최소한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갈 수 있는 그 노동, 그 노동 미사일을 개량한 대포동이라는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포동을 좀 더 개량한 대포동 이 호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까 말한 대로 만 킬로 이상이 날아갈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 미사일은 단독 미사일이 아닙니다. 미사일을 세 개 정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노동 그 자체적으로 개발한 천 킬로미터 자, 좌우되는 노동 미사일을 세 개 정도 일 단에 붙이고 이 단 발사체를 붙이고 맨 끝에다가 이제 탄두를 달아가지고 조립을 해갖고 만든 미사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시로 준비돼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미사일을 쏘겠다고 한, 하게 되면 미사일을 갖다가 블록처럼 조립을 하는 거예요, 북한은. 그래서 이 미사일을 발사를 해서 어, 성공을 시켰던 적이 이제 지금 은하, 은하 삼 호라고 불리는 인공위성이 하나 지금 상공에서 떠돌고는 있습니다. 하루에 두 번 정도 한반도 상공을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자세 제어가 안 돼요. 뭔 얘기냐면 위성을 발사하면 위성이 항상 지상을 향할 수 있도록 자세가 고정된 상태에서 궤도를 탔어야 되는데 이게 기술 부족으로 인해갖고 얘가 뱅글뱅글 돌면서 이걸 돌고 있기 때문에 위성이긴 하나 실제로는 컨트롤이 안 되는 위성 하나가 돌고 있는 거죠. 근데 분명한 건 그게 궤도에 올라갔기 때문에 북한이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건 이미 증명을 한 겁니다.
지금 미국하고의 회담을 위해서 이 노동 미사일을 비롯한 각종 중거리 미사일들의 지속적인 실험이 지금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전략적으로 어, 무기로 활용되려면 한 세 가지 정도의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핵탄두가, 핵탄두가 일, 최소한, 어, 일 톤 규모, 일 톤 규모 이하로 소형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핵탄두 소형화가 됐느냐, 그리고 그 소형 핵탄두가 폭발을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준비가 돼야 되는 건데, 아직 이게 완성이 됐다는 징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핵포탄이 없는 거죠. 둘째로 미사일들을 발사해서 이게 궤도, 그러니까 성층권 위에 올라갔다가 천 킬로미터 이상 올라갔다가 이게 탄두로 분리돼서 날아가는 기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이 미사일은 미사일이 끝까지 탄두를 담고 가는 게 아니라 성층권 위에서는 이게 자유낙하 형태로 해갖고 탄두로 분리돼서 날아가는 형태를 북한이 조절을 하고 있는데, 이 기술이 완성됐느냐, 요거 아직 확정이 안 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탑재 기술인데요. 이 핵미사일이 대기권을 통과해서 다시 재진입할 때는 속도가 마하 십에, 그러니까 음속의 열 배를 넘고 있고요. 수천 도에 달하는 엄청난 열을 이길 수 있는 이걸 방열 시스템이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티타늄을 활용해서 이 자체를 보호할 수 있는, 안에 핵탄두를 보호해서 어, 목표 지점에 컨트롤 돼서 터질 때까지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아직 북한은 확실하게 개발을 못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북한이 지금 당장이라도 막 미국을 폭격하고 어? 주변국들에 대한 군사적인 위협을 갖고 있는 것처럼 맹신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북한은 미사일, 미사일의 길이, 그러니까 발사할 수 있는 거리에 대한 부분은 증명을 했지만 이거를 전략 무기화했다는 증명은 없는 거거든요. 만약 이게 실제 전략 무기화가 됐다 그러면 이미 미국이 폭격을 해버렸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도 이게 개발이 됐다 내지는 이 개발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다는 거를 못 보여준 상태에서 그냥 빈 미사일만, 빈 미사일만 우리가 수천 킬로 날릴 수 있어 라는 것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뻥카 날리고 있다고?
그렇죠.
어.
저는 이건 백 퍼센트 뻥카입니다. 근데 이 뻥카에 우리 정부나 미국이 예전에는 이걸 무시하는 전략을 가다가 요새는 이걸 적극적으로 인정해주고 있죠. 저거 겁나게 <laughs> 위협적이고 무서운 미사일이야 라고 오히려 우리가 막 펌프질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야 위기설이 확장되니까.
그러니까.
뭐 지난번에 왜 칼빈슨호 같은 경우에도 그랬던 거잖아요. 뻥카인데 그 뻥카를 적극적으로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애초에 뭐 올 계획도 없었는데 어, 미국 정부가 아마 우리의 요청을 받아서 그랬는지 북한을 압박하고 뭐 중국 쪽하고 합의가 된 상황에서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완전히 인도양에 있는 거를 한반도에 들어간다라고 일정을 가짜로 공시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한 발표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이렇게 일정이 틀어졌냐에 대한 이유는 발표를 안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월 구일 날 처음으로 북한이 네 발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를 했습니다. 그게 뭔 얘기냐면 어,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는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를 다 발사할 수 있어 라고 과시를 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북한 역사상 처음으로 네 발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를 했는데 그중에 두 발만 날아가고 두 발은 어디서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어, 북한이 열병식에서 이번에 ICBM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게 대차는 옛날에 쓰던 중국제 중고 차량이었고 발사대로 그러니까 발, 발사를 할 수 있는 발사관으로 보여지는 거는 소련제 모양을 그대로 따고 있고 그 안에 미사일 자체는 보여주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둥그런 통만 하나 보여준 거예요. 트럭이 싣고 가는 거. 근데 그거를 우리 정부나 외, 그 외교 관련자들이 저거 아이씨비엠이다라고 일방적으로 인정하고 선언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뭐 군사 위기를 위해서 군사 위기, 군사적 위기 조성을 위해서 하고 있지만 실제 현재까지 북한의 미사일 개발은 진행형이고 완성형이 아니다라는 점을 저는 주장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걸 역이용해 갖고 선거에 이용해 먹지 마라. 북한 위협할 수준 안 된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정확히 북한이 미사일이 몇 개가 있냐? 약 이천오백 개에서 삼천 개 정도의 미사일이 있을 걸로 보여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해서 어, 미사일을 생산을 하고 있죠. 북한의 미사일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에, 미군이 우리나라에 미사일을 들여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근데 기술이 없기 때문에 에, 직접 개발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미, 일, 아니죠. 북한의 미사일 개발 기술을 전해준 나라가 이집트입니다. 이게 이제 칠십일 년 그 중동 전쟁이 있을 때 거기에 미국이 조종사들을 파견을 해주고 그 대가로 어, 소련제, 당시 소련제 미사일들을 설계도와 함께 물건을 얻어다가 재설계한 거죠. 그러니까 샘플을 놓고 재설계하면서 미사일을 만들기 시작했던 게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미사일을 개발하는 나라들은요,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이거를 따로따로 개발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한 정도의 목표의 미사일을 만들어 갖고 그 미사일을 전략적으로 배치해서 올인을 하죠. 이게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천 킬로미터 좌우의 중거리 미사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장거리 미사일 정도를 개발하는 수준인데, 에, 북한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선에서부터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삼천 킬로미터, 그리고 만 오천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는 미사일들을 세트별로 풀세트로 구비를 했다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된 거냐면 북한의 미사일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우리 남한도 대한민국도 있지만 일본, 그다음에 하와이, 그리고 미국 본토까지 다 공략할 수 있다라는 방식으로 외교적 카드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미사일 개발을 하는 겁니다. 중략하고 북한이 소유하고 있는 미사일들 중에 사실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는 스커드 미사일을 개량한 수상한데, 그럼 이거는 해변에서 발사를 해요. 이게 아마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아마 이게 자구책인 것 같아, 얘네들 자구책. 그래서 해안에서 발사된 미사일들이 어 뭐 날아가다 실패를 했다, 폭발을 했다, 내지는 발사가, 발사가 불발이 났다 그런 거는 요거는 전략적 무기가 아니라 실험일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는 한 번만 빼고 여덟 번의 미사일 가운데 일곱 번이 해안에서 발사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은 확실하게 미사일 기술을 축적을 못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것만 하더라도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나갈 수 있는 스커드 미사일 개량형과 스커드 미사일들 토탈 한 천오백 발은 이게 남한 전체를, 대한민국 전체를 사거리 안에 두고 있으면서 사실상 막을 방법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가장 위협적인 거는 뭐 중거리 미사일이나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이 아니라 이런 단거리 미사일들, 화성 미사일이라고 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스커드 미사일 원형으로 갖고 있는 게 한 천 발, 그 다음에 오백 킬로미터 내외의 그 개량형, 약간 사거리를 오백 킬로미터 개량한 것들이 한 삼백 발 정도 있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케이엔 투라고 불리는 그 단거리형 미사일은 한 백 발 정도가 있는데 이건 만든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우리 연안에서 북한이 가끔 미사일을 쏠 때마다 이 케이엔, 케이엔 투 미사일, 단거리 미사일들을 한 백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날아갈 수 있는 미사일들을 갖고 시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중장거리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그닥 그 북한이 자주 쏘지를 않아요. 왜 그러냐면 북한이 미사일을 쏠 때 이게 확실하게 에, 발사가 될 가능성이 있는 미사일, 그러니까 성공적인 발사를 할 수 있는 미사일들은 평양 인근이나 내륙에서 쏩니다. 근데 뭔가를 실험 중인 미사일이거나, 아, 요게 날아갈지 아닐지 좀, 어, 좀 수-, 어, 이번 태양절에 북한이 뭐 신형 ICBM을 선보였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과연 북한은 ICBM이 있나?
그게 제대로 실전에 배치할 수 있, 있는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얘기를 아무도 안 해주고 있어서 찌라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일종의 추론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긴급 질문.
네.
아이씨비엠을 정확하게 말해보세요. 뭐의 약자입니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을 말하는 겁니다.
오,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오. 네.
예.
사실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종병기죠. 내가 여기 앉아 있으면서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지구 전체 어디든 공격할 수 있는 무기고, 뭐 전 세계적으로 아이씨비엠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는 다섯 개가 넘지 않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걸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나라는 네 개 정도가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북한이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굉장한데?
굉장한 건데 이게 사실이면 굉장한 건데 아니 이게 사실이